Dear 루시, 빛담. 나무에게는 그 어떤 울음도 없는 줄 알지. 사막이 눈물 보일 땐, 사막을 지옥이 쓰다듬을 땐, 그러므로 지옥에는 한 모금의 물이 없는 줄 알지. 나무는 키만큼 커다란 그림자를 볏살에게 내놓는다. 나는 그 등성이에 기대 앉아 죽은 줄로 알던 나의 죽음을 일깨워 봅니다. 너무하게 살아보려 죄 지었으니까. 그러므로 나무는 가만히 죽은 척을 했답니다. 그 등성이에 앉아 나는 그저 모른 척 했답니다. 그의 죽은 척을 죽음으로 보듯 나는 그 순간을 행복으로만 보고 싶다. 나는 고백하지 않습니다. 사랑한다는 말, 그 솜사탕 같은 그 말 한마디. 당신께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사랑은 마른다. 지독한 사랑은 당신만 남긴다. 악마의 의미는 뱀은 이브를 사랑했다. 사랑을 말 못해 두 줄기로 갈라진 혀.